누구나 바라던 아름다운 리상, 누구나 꿈꾸던 황홀한 리상이 바로 구름 위엔 참매 날고 그림같이 황홀해서 눈부신 전설의 나라 내 조국 땅에 활짝 꽃펴났습니다.
우리 조국 역사에 우리의 생활에 너무도 우위 깊게 새겨진 이천십오 년.
올해 이천십오 년은 말 그대로 문명 강국으로 향한 우리 조국의 숨결을 한껏 느끼게 한 행복의 해, 기쁨의 해였습니다. 그럼 우리의 사회주의 문명의 높이를 엿보게 하는 그 가슴 벅찬 화폭들을 펼쳐보기로 하겠습니다.
여기는 풍치수려한 대동강반에 백두산 대국의 기상인양 볼수록 멋있고 웅장 화려하게 솟아오른 미래과학자 거리입니다.
미래과학자 거리, 그 이름부터가 의미심장한 이 거리는 우리나라를 가까운 앞날에 온 세계가 부러워하는 사회주의 문명국, 과학기술 강국의 높이 올려 세우려는 우리 당의 원대한 구상에 따라 대동강 기슭에 일떠선 또 하나의 선경거리입니다. 특색 있게 세워진 상징탑이며 충성의 다리로부터 양각다리까지의 대동강 호안을 따라 하늘을 찌를 듯이 일떠선 저고층 고층 살림집들, 그진하게 갖추어진 각종 상업, 급양, 편의 봉사망들과 문화후생시설들을 보면 그야말로 우리 조국의 문명의 척도를 보여주는 하나의 예술작품을 방불케 합니다.
참으로 미래과학자 거리는 우리 인민의 고상한 문화 정서적 미감에 꼭 맞으면서도 과학기술로 세계를 앞서 나가려는 시대의 지향이 확연히 풍겨오는 주체건축예술이 펼친 새로운 화폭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어찌 건축물의 형성이나 모양뿐이겠습니까? 공동 살림방과 함께 부모방, 부부방, 자식방, 부엌 등이 손색없이 꾸려진 살림집들. 바로 미래과학자거리의 궁궐 같은 이런 살림집들에서 우리의 평범한 교육자 과학자들이 돈 한 푼 내지 않고 문명한 생활을 누리고 있습니다.
로데에 나서면 저렇게 최신 과학기술 보급의 거점인 과학기술전당이 한눈에 안겨옵니다. 그리고 사색이 잘 떠오르지 않을 때면 어 뭐 앞집, 옆집, 웃집 다 우리 김책공업종합대학 교원연구사들이 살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토론할 수 있고 정말 좋습니다.
주민들의 생활에 편리하게 꾸려진 휴식터와 공원들이 못 떨어지게 들어앉고 상업봉사망들과 편의봉사시설들도 그쫀히 꾸려져 있으니 참으로 우리의 꿈과 리상은 그 어디서나 꽃펴나고 있습니다.
희한한 미래과학자 거리의 한복판에 마치 출렁이는 파도를 형상한 듯한 주변의 건물들과 어울려 특이하게 들어앉은 현대적인 상업봉사기지 장광상점.
우리 상점은 지하 일 층, 지상 오 층으로 되어 있는데 일 층부터 사 층까지는 갖가지 상품들로 채워진 이십여 개의 매장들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매 층마다 선짐 보관과 밀차 봉사, 안내 봉사 등 구매자들이 편리를 최대한 보장할 수 있는 봉사 시설들이 굳건히 갖추어져 있어 손님들이 조금도 불편 없이 상품 봉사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인민들에게 문명한 생활 조건을 마련해 주시려고 언제나 마음 쓰시는 경애하는 원수님의 사랑 뜨겁게 오려있는 아리랑 정보기술 제품 상점, 평양 안경 상점, 리상 상점을 비롯해서 우리의 교육자, 과학자들이 사업과 생활에 편리한 상업봉사를 받을 수 있도록 현대적이면서도 편리하게 꾸려진 상업봉사망들에서 새거리의 주민들이 친절한 봉사를 받고 있습니다.
미래과학자 거리에 생겨난 우리 리상 상점은 가구를 기본으로 봉사하는 상점입니다. 우리 상점에서는 어린이방 가구, 사무실 가구를 비롯한 여러 가지 가구들이 많은데 이 가구들은 모두 우리가 생산한 제품들입니다. 현대적인 미래과학자 거리에 이사온 연구사 과학자들이 우리 상점에 와보고는 우리 곳이 제일이라고 얼마나들 좋아하는지 모릅니다.
어찌 그뿐이겠습니까? 새거리의 입구에 그 이름도 유종한 종합편의 봉사기지 류경 장미원이 현대적으로 꾸려져 문명과 개화에 대해서 떠드는 자본주의 세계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향유의 세계를 근로인민 대중을 위해서 펼쳐놓은 우리의 현실은 얼마나 자랑스러운 것입니까?
우리 류경장미원에는 한중 모욕을 비롯해서 리발과 미용, 안마, 미안을 할 수 있는 훌륭한 조건들이 그진하게 갖추어지고 탁구, 종구, 율동체조도 할 수 있게 꾸려져 있습니다. 특히 우리 류경장미원에서 기본은 장미수 욕탕이 특색 있게 꾸려진 것인데 손님들이 한중을 한 다음 건강에도 좋고 피부 미용에도 매우 효과가 좋은 향기극한 장미수 욕조에 몸을 잠그고 피로를 풀고 있습니다. 지금도 많은 교육자, 과학자들이 우리 류경장미원에 와서 봉사를 받고 얼마나 좋아하는지 모릅니다.
금방 그 장미수 목욕을 하고 나오는 길입니다. 그 여러 가지 봉사를 최상의 수준에서 받고 보니까 기분이 매우 좋고 그리고 막 온몸이 날아갈 것만 같습니다.
목욕을 하고 나오니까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살결이 한결 맑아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얼마 전에 그 훌륭히 꾸려진 이 새 주택에 입사하는 이런 행복을 지녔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집 가까이에 훌륭한 그 목욕탕까지 갖춰져 있어서 이런 봉사를 이제 받고 있습니다.
그 물론 다른 나라에도 이제 장미수 목욕탕이 있다고는 하지만은 그것들은 어디까지나 다 돈 많은 사람들이나 할 수 있는 이런 것이고, 어, 우리처럼 이렇게 평범한 근로자들이 이제 장미수 목욕과 같은 이런 것들은 아마 상상도 못하리라고 생각합니다.
멋쟁이 새거리에는 미래과학자거리 식당을 비롯한 급양 봉사망들도 꾸준히 꾸려져서 현대적인 거리에 꿈같은 새살림을 편 사람들이 찾아와 즐거운 한때를 보내고 있습니다.
먼 잊을 지난해 이천십사 년 시월 십육일 우리 미래과학자거리 식당을 찾아주신 경애하는 원수님께서는 그 인민봉사에 편리하게 식당을 더 잘 꾸릴 때 대한 귀중한 가르치심을 주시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식당에서는 경애하는 원수님의 우도에 맞게 이렇게 식당을 잘 꾸리고 사람들의 건강에 좋은 그 인삼차와 녹차, 홍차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차와 커피, 청량음료와 그리고 갖가지 요리들을 봉사하고 있습니다.
인민이 가장 고상하고 문명한 생활을 누리며 살아가는 주체 사회주의 낙원. 이 행복의 낙원에서 우리의 새 세대를 마음껏 행복을 누리고 있으니 새거리에 일떠선 미래과학자거리 결혼식 식당에서는 미래과학자거리 설계에 참가했던 청년 설계가의 결혼식이 만 사람의 축복 속에 진행됐습니다.
그들의 앞길은 보다 더 휘황찬란하리니 행복의 노랫소리, 기쁨의 노랫소리 새거리에 끝없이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뜻깊은 올해 우리의 꿈과 리상은 결코 여기에서만 꽃펴난 것이 아닙니다. 인민의 꿈과 리상이 현실로 꽃피는 노동당 시대에 또 하나의 문명 개화된 농촌 도시가 펼쳐졌으니 여기가 바로 사회주의 농촌문화건설의 본보기 표준으로 천지개벽된 사동구역 장천 남새전문협동농장입니다.
아름다운 한 폭의 그림처럼 천지개벽된 장천 땅. 농장원들이 마음껏 문화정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중앙의 예술극장 못지않게 훌륭히 일도선 문화회관.
손색없이 꾸려진 배구장, 수영장, 로라스케이트장, 양어장까지 갖춘 멋있는 공원과 유원지. 편의봉사에 필요한 시설물들이 어느 하나 빠진 것이 없고 요소 요소가 흠잡을 데 없이 꾸려진 종합적인 봉사기지 장천원과 현대적으로 꾸려진 농업과학기술 보급실.
태양열 물가열기와 태양빛 전지판까지 척 설치한 문화주택들.
정말 꿈만 같습니다. 경애하는 원수님을 모셨던 이 살림집에 저희들이 살게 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지금도 우리 집에 경애하는 원수님을 모시고 늘 함께 살고 있는 듯한 우리들의 심정입니다.
여기 장천원을 찾는 사람들은 누구나가 다 여기에 꾸려진 이 시설물들 하나하나가 정말 희한해서 이곳이 정말 땅을 다루는 우리 농민들을 위한 것이 얽힌 어른가고 자주 물어보곤 합니다.
그리고 이 물놀이장에 가서는 창강원에 왔는지 아니면 문수 물놀이장에 왔는지 모르겠다고 이렇게 맑고 맑은 장수샘물로 물놀이를 한다는데 그것이 어른가고 또 물어보곤 합니다.
네.
진정 이런 별천지에서 우리의 평범한 농장원들이 문명한 삶을 마음껏 누리며 살고 있으니 누구나 이곳을 찾게 되면 우리가 건설하는 강성국가의 휘황한 미래, 사회주의 문명국의 높이를 보게 될 것입니다.
여기는 문용의 새 옷을 떨쳐 입은 조선의 첫 안내자인 듯 선군시대의 기념비적 건축물로 웅장화려하게 일도선 혁명의 수도 평양의 관문인 평양국제비행장 항공역사입니다.
현대적 미감과 민족적 특성이 조화를 이루도록 잘 시공된 항공역사. 출발 대기홀, 출발 수속홀, 도착 수속홀, 도착 현관홀, 봉사홀, 귀빈실 등 그 어디를 보아도 모든 면에서 우리의 얼굴, 우리의 멋, 우리의 특성, 우리의 민족성이 살아나면서도 새 세계의 요구와 국제적 기준에 부합되게 잘 꾸려진 역사입니다.
그렇습니다. 보는 것처럼 우리 민족의 기상과도 같은 백호가 건물 외벽에 형상되고 조선식 지붕의 못이 살아나고 세계적인 추세가 잘 반영되면서도 주체성, 민족성, 독창성이 참으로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 홀들의 공간 처리를 잘하고 상업, 급양, 정보, 의료, 편의 봉사에 필요한 모든 봉사망들도 높은 수준에서 시공됐고 또 료객들의 편리를 최대로 보장할 수 있게 배치됐습니다.
참으로 우리나라 항공운수 부문의 발전 전망을 그대로 담은 평양국제비행장 항공역사는 사회주의 제도의 자랑스러운 면모, 문명국의 척도를 직관적으로 보여주는 자랑찬 건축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뜻깊은 당창건 일흔돌을 앞두고 소산호텔이 새 모습을 펼친 소식이 전해져 온 나라 인민을 기쁘게 해주었습니다.
청춘거리 체육촌에 자리 잡고 있는 소산호텔은 절세위인들의 불멸의 영도 업적이 깃들어 있는 참으로 뜻깊은 곳입니다.
잊지 못할 이천십삼 년 삼월 청춘거리 체육촌의 여러 경기장들과 함께 우리 소산호텔에 찾아오신 경애하는 원수님께서는 호텔을 체육인들과 관람자들에 대한 봉사활동에 적극 이바지할 수 있는 현대적인 호텔로 개건할 때 대한 귀중한 가르치심을 주시었습니다. 그리고 강력한 건설 역량과 함께 건설에서 제기되는 모든 문제들을 다 풀어주셨습니다.
이렇듯 다심한 당의 손길 따라 군대와 인민이 한마음 한뜻이 돼서 힘찬 투쟁을 벌인 결과 서산호텔이 올해 이처럼 훌륭하게 개건됐습니다.
삼십 층으로 된 서산호텔의 외부가 더욱 환해지고 내부가 종전의 모습을 찾아볼 수 없이 완전히 일신됐습니다.
우리 호텔은 간통 홀은 물론이고 수백 개나 되는 손님방들이 다 독특한 건축 형식과 현대적인 설비 가구들이 꾸준히 갖춰져 있어 손님들이 자그마한 불편도 없이 생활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승강기를 타고 호텔방에 들어가면 시원한 공간에 국부 조명들이 주는 따스한 안정감에 마음절로 무르익고 모든 편리를 보장해주는 봉사 환경에 경탄을 금할 수 없습니다.
우리 호텔에는 개성을 잘 살린 크고 작은 식당들도 여러 개 있고 물놀이장과 각종 편의시설들이 훌륭히 갖추어져 있어 체육인 봉사와 대외 봉사를 새세기 역에 맞게 높은 수준에서 진행할 수 있는 토대가 튼튼히 마련되어 있습니다.
참으로 건축 요소들의 조형화, 예술화를 완전히 실현하면서도 손님들의 편의를 최상으로 도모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이 훌륭히 갖추어진 이런 호텔에서 우리의 체육인들 진정한 문명을 향유하며 선군조선의 영예를 떨칠 마음도 힘도 키워갈 것이니 우리의 꿈은 바로 눈앞에 펼쳐진 현실이었습니다.
우리 인민이 먹고 쓰고 살 모든 것들이 그 질과 문화성에 있어서 최고의 수준에 도달해야 한다는 것이 바로 경애하는 원수님 바라시는 인민생활 향상의 기준입니다. 우리 원수님의 그 높은 뜻이 여기 풍치수려한 보통강 기슭에도 꽃피어났으니 훌륭한 종합봉사기지인 경흥식당이 당 창건 일흔돌을 맞으며 새로 일떠서 수도 시민들에게 기쁨을 안겨주었습니다.
민족적 형식과 현대미를 자랑하며 특색 있게 건설된 경흥식당은 우리나라에서 생산된 마감 건재로 외부와 내부의 모든 면모가 독특하고 정교하게 아름답게 꾸려져 있습니다.
삼 층으로 된 여기에는 민족요리 식사실, 대중식사실, 동숙식사실 등 식사실들뿐 아니라 상점, 목욕, 리발, 미용, 안마 등 근로자들의 편의를 높은 수준에서 보장할 수 있는 현대적인 시설들이 급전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제일 귀중한 우리 인민은 옷을 하나 해 입어도 세상에서 제일 멋있는 옷을 입어야 하고 요리 맛을 보아도 제일 맛있는 것을 다 먹어보아야 하며 살림집도 호텔도 식당도 최상급으로 꾸려주어야 한다는 경애하는 원수님의 사회주의 문명국 건설 구상이 이처럼 훌륭히 꽃펴나고 있습니다.
문명의 향기는 땅 위에서만이 아니라 물 위에도 풍겨 뜻깊은 시월 상상을 깨치며 희한한 공연 무대가 펼쳐졌던 맑은 물출렁이는 어머니강 대동강이 사회주의 문명국 건설의 요구에 맞게 인민의 강, 낙원의 강으로 더욱더 아름답게 변모됐습니다.
경애하는 원수님의 사랑 어린 식당배 대동강호를 위한 부두, 봉사관리 건물, 그리고 수상정박장이 대동강의 풍치에 어울리게 현대적으로 건설되어 장마철을 비롯해서 그 어떤 불리한 계절에도 조금도 구애됨이 없이 손님들이 사랑의 배를 타고 맑고 푸른 대동강을 유람하고,
대동강 물 위에 둥실 뜬 저 산뜻하고 멋있는 이동식 그물 우리 양어장이 대동강과 조화를 잘 이루어 날마다 변모돼가는 평양시의 모습을 더욱 이채롭게 장식하고 있습니다.
한겨울에 무지개를 본다는 것은 참으로 신기한 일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인민들 대대로 꿈과 리상을 실어보던 그 무지개가 넘실대는 대동강 꽃물결 위에 행복의 배가 되어 두둥실 떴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천십오 년의 한 해가 저물어가는 십이월의 한겨울, 바로 여기 대동강반에서 당창건 일흔돌을 앞두고 개업한 종합봉사선 무지개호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칠색이 영롱한 무지개인 양 대동강의 푸른 물결 위에 두둥실 떠있는 무지개호에서 흘러나오는 인민들의 행복의 웃음소리. 방금 피어날 듯 싶은 아름다운 꽃봉오리를 형상한 듯한 대형 무리등과 나무잎 모양의 특색 있는 조명빛이 은근히 비치는 호를 중심으로 배치된 원형 승강기며 원형 계단, 다양한 형식의 이채로운 식당들은 찾아오는 손님들에게 참으로 따뜻하고 안온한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우리 종합봉사선 무지개호는 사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는 민족요리 식당, 커피봉사실, 청량음료로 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는 동속식사실, 벨트 후베트 식당, 연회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민족요리 식당에서는 평양냉면, 신선로, 넉두지짐을 비롯한 우리 민족의 고유한 전통 음식들을 봉사하고 있으며, 동석 식사실에서는 한 가족이 단란하게 가족 식사를 할 수 있도록 아담한 분위기에서 식사 조건이 훌륭히 갖춰져 있습니다.
당창건 일흔돌을 앞둔 이천십오 년 구월 경의하는 원수님께서는 우리 종합봉사선 무지개호를 찾으시어 일 층부터 사 층까지 다 돌아보셨습니다. 그날 경의하는 원수님께서는 일 층 홀에 손님들의 편리성을 보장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민속놀이 장소를 만들어 손님들이 어, 민속놀이를 하면서 즐거운 휴식의 한때를 보낼 수 있도록 하는 문제, 또 청량 음료 봉사 준비를 도잘 할 때 대한 문제 등 여러 가지 귀중한 가르치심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는 경의하는 원수님의 의도대로 봉사 환경을 더 잘 꾸리고 봉사를 하고 있는데 찾아오는 손님들이 정말 좋아합니다.
먼 옛날 저 하늘의 반달을 쪽배 삼아 구름나라로 가고 싶다고 노래 부르던 우리 인민이 오늘은 이렇듯 황홀하기 그지없는 무지개호에 올라 사회주의 문명을 마음껏 향유할 수 있게 됐으니 어찌 환희 넘쳐있지 않겠습니까?
아, 얼마나 이거 희한하고 이게 황홀합니까? 저는 오늘 가족과 함께 오래간만에 이 원수님이 사랑이 깃든 무지개호에 와서 이 오락도 하고 그 다음에 식사도 하고 이 노래에 나와서 이렇게 평양식 부감을 이렇게 쭉 하는데, 아니 생각해 보십시오. 무지개 하게 되면 어릴 적에 아이들이 그 무지개를 잡았다고 나무에도 올라가고 어, 그랬는데 내가 바로 구심정입니다.
아마 세대주가 동심에 빠진 것 같습니다. 아름다운 무지개를 타고 보니 평양시가 정말 한눈에 안겨오는 것 같습니다. 저기 보이는 창전거리 불빛이나 미래과학자 거리 불빛이나 정말 황홀합니다. 우리가 누리는 이 행복이 정말 하늘에 닿은 것 같습니다.
경애하는 원수님께서는 남들이 십 년을 이루가여 놓은 것을 우리는 일, 이 년 동안에 다 이룩해 놓아야 한다고 하시면서 최상의 문명을 최고의 수준에서 누리게 하자라는 구호를 높이 들고 우리 인민들이 더 잘 살게 하여야 한다고 뜨겁게 말씀하셨습니다.
위대한 수령님들께서 맡기고 가신 우리 인민, 수령님들께서 하늘처럼 받들어 오신 인민의 운명을 지키시려 파도 사남은 바닷길에 오르신 우리 원수님, 자신께서는 목선을 타시고 인민은 이렇듯 꽃배에 태워주시고 최상의 문명을 누리도록 해주시는 그이의 뜨겁고 열렬한 애민의 세계는 정령 시작은 있어도 끝은 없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진정 우리는 뜻깊은 이천십오 년에 경애하는 원수님의 뜨거운 인민사랑이 펼쳐놓은 사회주의 문명 속에 꽃펴난 우리의 꿈과 리상이 어떤 것인가를 똑똑히 보았습니다.
우린 누구나 기쁨에 넘쳐 눈부신 아침 즐겁게 만네. 바라는 꿈이 눈앞에 꽃펴 내일도 즐겁게 만네.
새로운 조선속도 창조의 불길 속에 세상이 부러워할 최상의 문명을 최고의 수준에서 누리게 하시려는 경애하는 원수님의 원대한 구상이 꽃펴나는 내조국의 참모습을 보았습니다.
인민의 꿈이 실현되는 문명의 불빛들이 대동강반에, 아니 온 나라에 더 늘어날수록 무지개의 아름다움은 더욱 짙어질 것이니 뜻깊은 이천십오 년이 저물어가는 행복의 이밤, 경애하는 원수님 높이 모시어 더욱더 약동하고 보다 더 문명해질 우리 조국의 창창한 미래를 약속하듯 축복의 꽃보라 하늘가에 차넘칩니다.
희망, 본연의 희망, 끝없는 나의 조국아, 끝없는 나의 조국아.